파티하러 가자꾸나.
고아노니 해무 십일호 만개의 길을 밝혀주지.
준비하고 다시.
아무렇지 않습니다.
준비하고 다시. 이렇게 이렇게 파티하러 가자꾸나.
고아노니
다 같이 완도른 와! 재밌게 다 같이 놀아요. 이렇게 이렇게 준비하고 다시 파티하러 가자꾸나.
고아노니 해무 십일호 만개 모든 것을 이렇게 빛을 채워 다시 나아가겠습니다.
파티하러 가자꾸나.
고아노니
다 같이 완도른 지금이다. 모두 달려들거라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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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준비하고 파티하러 가자꾸나.
고아노니 해무 십일호 만개
지금이다. 모두 달려들거라.
다시 가겠습니다.
파티하러 가자꾸나. 아우!
고아노니
다 같이 완도른 재미있게 신나게 준비하고 다시 이렇게 이렇게 준비 파티하러 가자꾸나.
이 몸이 길을 밝혀주지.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을 해무 십일호 만개.
다 같이 놀아요. 이렇게 파티하러 가자꾸나.
고아노니
다 같이 완도른 와! 재밌게 다 같이 놀아요. 이렇게 이렇게 준비하고 다시 파티하러 가자꾸나.
고아노니 해무 십일호 이 몸이 길을 밝혀주지. 절 지켜보는 눈에 걱정은 필요 없답니다.
이렇게, 이렇게 파티하러 가자꾸나.
고아노니
다 같이 원더랜드 재미있게 신나게 와! 다 같이 놀아요. 숨었다. 이렇게, 이렇게 준비하고 다시 숨었다.
음.
준비하고 다시 숨었다. 파티하러 가자꾸나.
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을 대무 십일 호 제가 앞장설 테니 모두 공격하세요.
파티하러 가자꾸나.
고아노니
다 같이 원더랜드 와! 재미있게 다 같이 놀아요. 준비하고 다시 숨었다.
음.
준비하고 다시 이렇게 파티하러 가자꾸나.
고아노니 대무 십일 호 만개.
지금이다. 모두 달려들거라.
함께 온천에서 쌓인 피로를 좀 풀지.